지금부터 제일 차 미래통합당 경제혁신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 의원님들 저희 당을 협조를 주시기 위해서 예, 참여해 주셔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제 저희 당이 지금 어, 현재 우리가 나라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을 고려를 할 적에 종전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에서 기본적으로 이 사고의 기본적인 전환을 갖다가 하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의 미래 이 경제 사회를 형성하기가 어렵다는 판단이 들어서 지금부터 우리 미래통합당이 앞으로 이 사 차, 사 차 산업을 비롯해서 어떠한 경제 구조를 갖다 가져야 할 것인가 하는 이런 측면에서 우리 지금 이 경제혁신위원회가 예, 가동을 갖다가 시작할 것입니다. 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참 상당히 모범국가로 경제를 성장을 갖다 이루고 했고, 아, 이 민주화도 달성한 이렇게 참 드문 국가 중에 하나가 되었는데, 이 경제 지금 발전의 결과가 뭐냐면은 지나치게 사회 계층 간의 위화감이 형성될 정도로 소위 빈곤층의 비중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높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참 아프게 생각하고 있고, 이것이 유래가 돼가지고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을 보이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저희 미래통합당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식하기에 야, 저 당은 항상 기득권 계층을 옹호하는 정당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왔는데, 사실 우리 당이 기득권층을 옹호하기보다는 우리가 어떤 계층을 상대로 해가지고서 우리 당의 목표를 갖다가 달성할 거냐 하는 것이 좀 명확하게 국민에게 알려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은 기본적으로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최고의 목표로 설정하는 정당이기 때문에 국민 간에 있어서의 소위 첫째로 위화감을 어떻게 하면은 해소시킬 것이냐 하는 이런 측면에 노력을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 당의 가장 기본으로 생각하는 것이 우리 사회적인 약자를 어떻게 하면은 지금의 상황 현상보다는 좀 나은 위치로 옮겨놓을 것이냐, 이것이 가장 지상의 목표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경제구조, 이 사회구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앞으로 형성되어 나갈 것인가를 우리 경제혁신위원회에서 하나의 과제로 삼고 앞으로 좋은 결과를 갖다가 만들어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그 경제혁신위원회를 맡으신 위원장이신 우리 윤희숙 의원님께서 이 경제혁신위원회 운영을 원만히 하셔서 여러 가지 좋은 이 프로덕트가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예, 안녕하십니까. 윤희숙입니다. 그 이 엄중한 시기에 중, 중책을 맡게 돼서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굉장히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 작업은 우리 당이 지금 시대를 어떻게 읽느냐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앞으로 우리나라를 어떻게 이끌고 싶다, 이끌어야겠다라는 인식을 보여주는 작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저 비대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과거에 우리 당은 어, 기득권만을 위하는 당이라는 인식을 어, 세간에 가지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 바닥에는 우리나라를, 우리 국민을 미래로 이끌겠다라는 의지가 강한 당이었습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산업화를 이끌었고 그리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정보화와 세계화를 이끈 당입니다. 항상 미래를 향해서 국민을 이끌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약자를 배려하려고 나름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의 시대를 읽겠다라고 하면 지금 시대는 훨씬 더 사회적인 통합과 응집력이 그리고 정치적인 그 지혜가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해서도 훨씬 더 중요해진 시대가 됐습니다. 이번 작업은 그런 면에서 이 시대를 읽는 방식을 우리가 얼마나 다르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잘 보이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분과 자체는 함께하는 경제, 역동적인 경제, 그리고 지속가능한 경제 세 개의 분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 개의 분과를 꿰뚫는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아무도 낙오하지 않도록, 이 급변하는 시대에 아무도 낙오하지 않도록 배려하고, 그리고 모든 국민이 능동적으로 이 변하는 시대를 살 수 있도록 어떻게 도울 것인지, 그러면서도 지속 가능성을 어떻게 보장할 것인지 책임을 지는 그런 계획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저희가 이거를 짜는 과정에서 사회 각계에 계신 전문가들께서 굉장히 호의적으로, 뭐 선거 결과하고 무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많은 전문가들께서, 우리나라의 가장 그 꼭대기에 계신 전문가들께서 음으로 양으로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계시고요. 그 생각들을 모으고 우리 또 여기 직접 참여하시는 선생님들과 생각을 잘 모아서 우리가 얼마나 과거에도 능력이 있었지만 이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 국민들을 어떻게 이끌고 배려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작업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얘기해야 되나요? 예.
예, 김원식 분과장님께서.
예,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경제 분과위원장을 맡은 경, 건국대학교 경제학과 김원식입니다. 아, 뭐 사실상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 건강 생태계, 경제 생태계, 그리고 사회 생태계가 사실 아, 붕괴 직전에 있다고 저 나름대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 함께하는 그 국민들과 함께하는 많은 그 복지, 사회, 경제 정책이 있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많은 예산을 투입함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느끼는 아, 체감은 아, 거의 아, 변화가 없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주장해온 양극화의 심각성뿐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빈곤의 함정 문제는 더 심각해지고 있고, 특히 낙후된, 뒤떨어진, 아, 그러한 집단들도 많이 양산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 우리가 보다 많은 기회를 청년들에게 제공하고, 어, 고령화 시대에 맞춰서 노인들에게는, 아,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 아, 사회 전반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소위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해 왔었던, 아, 무상복지라든지 포용적 복지라는 개념은 실질적으로 사회 발전 정책으로, 어, 전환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가 함께 공통, 공통으로 인식할 수 있는 복지의 질을 보다 개선을 하지 않고서는 지금과 같이, 아, 낭비적인 예산 정책으로는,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 거시적인 문제뿐 아니라 미시적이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어, 정책 대안, 사회 발전 대안을 만들 수 있도록, 어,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속 가능한 경제분과 위원장 박형수입니다. 이제 야당도 선거, 선거 때에만 경제정책 공약을 발표할 것이 아니라 정말 나라 경제가 어렵고 정말 엉터리 경제정책만 남발하고 있는 지금 이때야말로 우리 국정 운영의 경험이 풍부한 우리 미래통합당이 정말 종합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경제혁신위원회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우리 정부 여당의 경제정책은 어떻습니까? 정말 오로지 재정 지출 늘리는 데만 있고 우리 경제개혁의 청사진이라든지 우리 국가 재정의 운영 원칙 자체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이 나서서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워지는 우리 경제를 되살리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새로운 성장 전략, 사회통합 전략까지 제시하는 큰 그림을 그려야 되겠습니다. 우리 경제의 시급한 과제는 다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우리의 경제 체질을 바꾸어내는 것입니다. 우리 재정은 만능도 아니고요, 화수분도 아닙니다. 우리 확장적인 재정 정책만으로는 우리 경제를 살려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기업들의 혁신 역량, 민간 부분의 자생적인 성장, 동력을 되살리지 않고서는 우리 지속적인 성장 기반은 요원할 것입니다.
우리 야당으로서 이러한 정책 대안을 제시를 합니다마는 이를 실현시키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 정책 대안 정당으로서 우리 입법권, 우리 예산 심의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해서 이러한 정책 대안이 받아들여지도록 또한 여당의 폭주를 막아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는 우리나라 경제를 걱정하고 계시는 수많은 전문가분들이 계십니다. 그분의 목소리도 우리가 경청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아, 방금 비대위원장께서도 말씀하셨고 우리 저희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우리 소외된 계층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그분들의 목소리를 저희 정책 대안에 담아내는 작업 이번에 꼭 해내야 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윤희숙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저희가 한 팀으로 이렇게 일한다면은 정말 통합당이 필요로 하고 우리 국민들이 정말 고대하고 있는 멋진 작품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아, 앞으로 많은 성원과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